의류유통의 리더, 주식회사 금도홀딩스. 의류유통 전문기업으로 시작한 금도홀딩스는 1000평 이상 되는 규모의 의류 도매업체로서 의류, 잡화, 신발, 메스티지 등 각종 브랜드를 유통하고 있으며 150가지 이상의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덤핑 의류, 이월 상품 등 다양한 도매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제품을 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회 입고 물량 최소 3만 장에서 11만 장이며 한 번 입고 시 많게는 30개가량의 브랜드가 입고됩니다. 물류 유통의 중심 곤지암에 위치하고 있으며 폭넓은 창고 시스템으로 창고부터 목적지까지 원스톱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요청에 따라 특정 국가라면 현지까지 배송을 연결해주는 서비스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금도홀딩스의 가장 큰 경쟁력은 다양한 브랜드 보유로 폭넓은 선택이 가능하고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B2B, B2C, 수입, 수출 등 모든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핫한 판매 형식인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전문 호스트는 현재 세계 각지 약 8군데로 라이브 판매가 운영되고 있으며 전국 최대 규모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현장 관리자가 소통이 편리하니 금도홀딩스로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와 지속 가능성으로 고객 만족도와 기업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다양한 상품을 보유했으므로 여러 기업들과 협업 중에 있으며 상호 신뢰를 위해 모든 상품 검수하여 입출고됩니다. 항상 노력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